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오늘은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 있을 수 있고 그들의 속마음을 알기 전까지는 그들이 얼마나 치밀하고 위험한 존재일 수 있는지 알지 못하죠. 오늘은 그들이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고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특징은 바로 겉과 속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짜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여 자신에게 이익을 챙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상냥하고 친절한 동료처럼 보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동료들에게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인사하고 회식 자리에 참석해 누구보다 활발하게 분위기를 띄웁니다. 하지만 사실 이 사람은 회의 중에 다른 동료들이 말하는 아이디어를 훔쳐서 자신의 아이디어인 척 발표하고 그 아이디어가 채택되면 자신의 승진을 위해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모두를 배려하는 모습이지만 속으로는 자신만을 위한 계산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교활한 사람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이용하는 데 능숙합니다. 타인의 불안이나 걱정을 이용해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갑니다. 한 예로 회사의 팀장인 김 씨를 보겠습니다. 김 씨는 직원들의 개인적인 사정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가령 한 직원이 최근에 부모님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김 씨는 그 직원에게 정말 힘든 시기네요. 회사에서 그 어려움을 이해하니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 직원은 김 씨의 말에 감동해 더욱 충실하게 일하게 되지만 김 씨는 그런 감정적인 유대감을 이용해 그 직원이 더 많은 일을 맡도록 합니다. 물론 이 직원은 김 씨의 의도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활한 사람들의 행동에서 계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들은 언제나 상황을 분석하고 그에 맞는 최적의 행동을 취하려고 합니다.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직장에서 승진 기회를 얻기 위해 여러 명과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매번 그 사람들이 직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오르면 그 사람들을 도와주며 이를 통해 자신도 승진하려는 전략을 취합니다. 그 사람들은 결코 행동을 무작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행동은 철저하게 계산된 후에 이루어집니다. 교활한 사람들은 신뢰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먼저 상대방의 신뢰를 얻고 그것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이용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어느 날 한 사람이 새로운 팀원으로 합류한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이 팀원은 모두에게 친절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몇 주 뒤 이 팀원은 제가 너무 바빠서 못했던 일을 대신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그러고는 그 사람들의 약속된 업무를 자신이 대신 처리한 후 그것을 기반으로 상사에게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를 강조하며 승진을 위해 계산된 발언을 합니다. 교활한 사람들은 감정적인 면에서 매우 유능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며 이를 통해 타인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직장에서 한 사람이 힘들어 보이는데 그 사람에게 말없이 다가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 사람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다가 결국 힘든 상황을 토로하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때 교활한 사람은 그 직원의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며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그 직원은 마치 고마운 마음이 생겨서 교활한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주게 되는 거죠. 교활한 사람들이 그렇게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이유는 결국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어떤 회사의 임원 서씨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훔치고 그것을 자기 아이디어처럼 발표합니다. 그는 처음에 승진을 빠르게 하며 동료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료들이 그를 의심하기 시작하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신뢰를 잃게 됩니다. 결국 서씨는 자신이 해온 행동으로 인해 신뢰를 완전히 잃고 직장에서 퇴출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교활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속내는 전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파악하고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갑자기 당신에게 친절을 베풀기 시작했다면 그것이 진심인지 아닌지 조심스럽게 파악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계속해서 뭔가를 부탁하고 그 대가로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려고 한다면 그가 당신을 이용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의 특징과 그들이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항상 주위를 살피며 상황을 계산하고 타인의 약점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겉과 속이 다르며 결국 자신에게 돌아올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잘 파악하고 그들의 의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